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에라이 더럽고 치사서 안 해! 나 팔 거야! 판대가 내려가는 거 봐. 이 썩을 놈들 저런다니까. 저 썩을 놈들 저 어우. 자, 오늘 또 요렇게 찾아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자, 이게 지금 제가 보는 게 NQ 준이야. 준인데, 야, 씨, 오늘 마지막 준 매매할까? 아니면 September 매매할까? 뭐하지? 이게 아직 만기가 아니라 차월물이잖아. 차월물은 원래 국내 증권사를 쓰든 어딜 쓰든 차월물은 원래 거래가 적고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요. 그만큼 거래량이 없는 거예요. 호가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아직까지 얘네는 정규장이니까. 아직 정규장은 June입니다. September는 비정규장이야. 차월물이니까. September에? 자, 그러면 또 셉셉이 한번 설정을 해보자. 자, 셉셉이 설정. 셉셉이 설정 어떻게 해? 여기 달러 표시를 하면 여기 이제 쭉 나오죠. 그러면 여기 future.ez2를 누르면 여기 June 있고 셉셉이 있지. 그치? 셉셉이. 그러면 셉셉이가 여러분들 불이 꺼져 있을 거야. 그럼 이제 더블 딱딱 더블 클릭을 하면 불이 들어오죠? 불이 들어오고 확인을 누르면 통화가 생긴 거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파일을 누르고 새 차트를 눌러서 보면 여기 퓨처에 뭐가 나와? 셉셉이 있지? NQ 셉셉이. 셉셉이를 눌러요. 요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한 다음에 템플릿으로 들어가서 이태양 프로 120선 1분, 그지? 그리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차트 주기 들어가서 1분 요렇게 바꿔주고, 그지? 그리고 다시 파일에 들어가서 새 차트를 하나 켜고 퓨처에 들어가서 September 모양을 이쁘게 맞춰주고, 그지? 이쁘게 모양 맞춰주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다시 템플릿으로 가서 1분봉 60선, 그지? 요거라고 요것도 주기를 1분으로 맞춰주고 다시 차트를 하나 또 펴가지고 요거는 뭐야? 태양 5분봉을 누르고 차트 주기도 5분으로 맞춰주고, 그지? 퓨처에 가서 다시 September를 누르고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템플릿에서 30분 봉, 그지? 주기를 가서 30분으로 맞춰주고 요렇게. 자, 그러면 오늘 신규니까 신규 세핑 한번 매매해볼까? 자, 장 출발! 위냐 아니냐? 정체를, 야, 올라간다, 이런, 야, 씨, 다 올라가잖아. 다 올라오고 후행스팬도 살아나고. 아니야, 기다려. 그래도, 야, 이씨. 어우, 미리 찍을 거야, 이씨. 찍었으면, 방송 바로 끝나는 건데, 그지? 어이씨. 기다려봐. 분명히 기회를 줄 거야. 자, 3분 기다립니다. 거봐. 찍었으면 골로 갈 뻔, 윗꼬리 뒤지게 쳐맞고, 골로 갈 뻔했어. 그지? 내려봐. 내려간다! 아래로 쏘냐? 위냐, 아래냐? 요즘 나스닥 본장에서 엄청 출렁대, 이것들. 아직 방향성이 안 나와서 지금 60선에 딱 붙어있잖아. 그지? 후행스팬이 살아있는데. 야, 씨, 후행스팬 깨지냐? 깨지냐? 야, 씨, 뭐 이렇게 출렁거려? 아직 후행스팬이 안 깨졌어? 야! 아이씨, 여기 깨질 때 매도 칠 거야, 그지? 아직 몰라. 음봉 보고 따라갔으면 골로 갈 뻔했어, 또. 3분을 그래서 기다리는 거야, 그지? 골로 안 가려면 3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자, 위냐, 아래냐. 야, 60선 점점 벌어지는데? 매도다, 매도다, 매도다. 에라, 모르겠다. 난 매도! 매도! 몰라. 아이씨. 내려가자! 야! 내려가! 음봉! 음봉 파티! 내려가! 그렇지! 200불! 야, 여기서 고개 확 돌리면 안 되는, 야! 고개 확 돌리지 마! 그러지 마, 나한테! 야! 음봉으로 가자, 음봉으로! 야! 야, 씨. 야, 올라가냐? 어? 야, 저게 왜 개비 떠? 올라가겠다, 야. 야, 후행스팬 올라탔는데? 아직 아니야, 너네. 올라갈 자리 아니야! 썩놈들아! 뭐 이렇게 출렁거리냐, 오늘?
A few moments later.
에라, 모르겠다. 나는 추가 한번 합니다. 매도 추가. 추가 한번 하자. 에라, 모르겠다. 자, 이제 추가했으니까 10계약 목표 2000불, 마이너스 6000불 손청. 요즘 나스닥이 1A가 많이 나와서 6000불 되면 그냥 딱자로 갈 거야. 그냥 깔끔하게. 지금 보니까 여기가 고점이고 <laughs> 내 진입가가 최저점이야. 내 다시 한번 여기 오면 2000불 수익 나니까 가보자. 이 씹썩을 놈들. 내가 볼 때 1A는 아닌 것 같고. 셉셉아, 오늘 처음 만났다. 처음부터 그러지 마라. 그래, 오늘 우리 첫 만남이라 어색해서 그렇지. 괜찮아. 나쁜 사람 아니야. 내 말 들어도 돼. 내려가. 그렇지. 개파락 크게 떨어. 야, 음봉 길다. 음봉 길다. 음봉 길다. 야, 씨, 밑꼬리 가지 말고 음봉 길어. 야, 쭉쭉쭉. 야, 좀 내려. 야, 씨. 그렇지. 야, 음봉이다. 음봉이다. 그렇지. 200불, 300불, 500불. 내려간다. 야, 700불, 1000불. 야, 내려가. 더. 야, 한 번만 더. 음봉 하나 더. 쭉쭉쭉쭉. 1300. 야. 와, 저 밑꼬리 진짜 어쩜 좋냐, 저 밑꼬리를. 야, 뭐지? 다 깨졌는데? 후행스팬도 깨지고, 60선도 깨지고. 야, 음봉으로 쭉쭉쭉 내려가야지!
간다! 음봉 간다. 이번에 진짜 빠진다. 진짜 빠진다. 진짜 빠진다. 있어 그런다. 진짜 빠져야지. 진짜 빠져. 야, 또 밑구리야. 아우. 야, 야. 제발 좀 그러지 마. 왜 그래? 우리 그런 사이 아니잖아. 나쁜 사람 아니야. 말 좀 잘 들어. 내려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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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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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이씨. 그렇지. 내려간다. 다시 한번. 내려간다는 얘기만 하면 밑구리 하는 거 맞지? 썩을 놈들 진짜. 1300, 1500불, 1800불, 2000불. 그렇지. 야, 야, 야. 야, 야, 2000불 나왔는데, 이씨, 썩을 놈들. 오늘은 날이 아닌가 보다. 에라이, 더럽게 치사서 안 해! 나 팔 거야! 판대가 내려가는 거 봐. 이 썩을 놈들 저런다니까. 저 썩을 놈들 저, 어우. 야, 2000불 나온다. 2000불 안 한다 하면서 안 파는 것 봐. 야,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어, 그지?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사람의 욕심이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냐? 그런 사람이냐? 이태양 프로? 야, 이거 내려가는 길이 보이는데 안 내려가니까 팔기가 참 애매해. 하나 떨어지면 음봉 길게 떨어질 것 같아. 그렇지! 길게 떨어진다. 야, 야! 아, 진짜 더럽게 치사해서 못해먹겠다. 내 진짜 그냥 팔 거야. 아, 1400불, 1300불, 1500불. 에이, 팔어. 에이, 몰라. 더럽게 치사. 안 해! 아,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해. 아, 나 진짜 더럽게 치사해서. 자, 그래도 오늘 이태양 프로는 수익이 났다. 자, 823불 벌었다. 그지? 823불이면 얼마냐면 106만원 벌었어. 23분 동안 여러분들 어디 가서 106만원 벌 거야. 해외 선물이 이런 거예요. 이태양 프로 뭐 봐? 아무것도 안 보고 차트만 봅니다. 차트만 보고 20분 동안 100만원 번 거야. 된 거 아니야? 여러분들 언제나 성투를 기원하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길 기원하는 이태양 프로였습니다. 자, 오늘도 이태양 프로 100만원 벌었으니까 기분 좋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선물 아직도 안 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조금은 증거금리를 늘려놓고 싶다. 그러면 증거금리를 지금 얼마 정도에 맞춰놓으면 좋겠냐? 요런 거 궁금하신 분들은 1대1 채팅창에 담당자님과 문의하셔서 꼭 좋은 결과를 만들어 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엔 셉셉이 조련 잘해서 큰 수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마치도록 할게요.